네, 오늘은 팔월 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팔십일 페이지 우리 찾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트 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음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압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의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성으로 놀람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벳 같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라 하시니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깨어진 옹기의 비유입니다. 옹기는요, 목이 좁은 질그릇으로 약 십삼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높이의 물그릇입니다. 하나님은 옹기 그릇을 깨뜨림으로 남유다가 파괴될 것을, 즉 남유다를 심판하고 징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남유다가 하나님의 심판, 징계를 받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 말씀 예레미야 십구 장 사 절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무슨 말씀입니까? 남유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심판과 징계를 받은 이유에 대해서 조금 전에 읽은 말씀을 보면 세 가지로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사 절 말씀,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가까이 하고 만나야 되는 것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는 만남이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남유다가 하나님께로부터 심판과 징계를 받은 이유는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사실 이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을 버리니까 누군가가 또 누군가를 또 섬겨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멀어지고 하나님을 만나지 않게 되면 결국은 세상을 만나게 될 것이고, 결국은 내가 좋아하는 것 사랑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이에요.
남유다는요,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심판과 징계를 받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권력을 잘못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사절 말씀 보니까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무슨 얘기입니까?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예배를 드렸어요. 제물도 드렸어요. 그러나 결국은 자기들의 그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무죄한 자를 피를 흘렸다는 거예요. 그 힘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 말씀 십오 절에 보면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한 가지 더 가르쳐줍니다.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결국 하나님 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권력을 잘못 사용한 것이 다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아, 바라기는 우리 교회 속한 성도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혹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아뢰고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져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잠긴 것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네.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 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감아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감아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렸고 우상을 숭배했고 권력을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았고 징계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게 하여 주옵소서. 만약에 그러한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다면 그러한 죄악들을 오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셔서 오늘 하루 동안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며 무엇보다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가장 그리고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